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이거 언니 사이즈, 이거는 빅 사이즈랑 원래 하나, 그러니까 두 가지 스타일로 나오는 건데 약간 날씬한 언니들 4, 4, 5 언니들은 안 돼요. 이게 원래 두 가지 사이즈로 나오는데 크게 나와요. 요게 언니 두 번째 사이즈, 빅 사이즈로만 지금 들어와 있어요. 만약에 요렇게 입고 싶은데 뭐 77 언니들이라든지 이런 거는 요 아래 단계 입으시면 되긴 돼요. 근데 내가 꼭 뭐 44다, 뭐 나는 오버핏 좋아한다 그럼 상관이 없는데 얘가 1번도 77 그런 사이즈여가지고 좀 크게 나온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언니들 사이즈가 완전 좋은 빅 사이즈예요. 주머니 양쪽으로 있고 린넨 소재의 원피스. 이 블라우스도 언니 사이즈가 나와요. 두 가지로 나와요. 옛날에는 사실 세 가지로 나왔었는데 이제는 경기 때문에 그런지 다 두 가지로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 좋은 게 언니, 이건 사실 진짜 제가 좋아하는 티기도 해요. 나만 왜 입고 싶은 티? 이런 느낌. 여기 옆구리 있죠 언니. 팔 이렇게 들었을 때 요 부분을 이렇게 언니들 감싸줘요. 요 안에. 이게 막 이렇게 프릴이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 뭐 버스를 잡는다거나 이렇게 높이 들면 여기가 막 보이잖아요. 가슴 같은 부분들이. 그래서 이거는 아예 옆면을 대가지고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이렇게 언니들 옆면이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프릴 면티예요. 요게 컬러가 흰색이고 얘가 언니들 소라 컬러예요. 소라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언니들 겨드랑이 부분 굉장히 잘 이렇게 다 감싸줄 수 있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약간 민망한 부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검정까지 세 가지 컬러가 나와요. 가슴 단면은 사실 스판으로 이건 늘어나는 면이라서 재는 의미는 없지만 언니들 속티 개념이라서 그래도 재봐드릴게요. 이게 왜 재는 의미가 없냐면 실상적으로 가슴 단면을 재려면 여길 재야 되거든요. 이 부분을 재야 돼요. 이게 프릴이 가슴 밑에까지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이거 가슴 단면 제일 큰 사이즈 늘리지 않았어요 언니. 늘리지 않고 그냥 겨드랑이 있는 부분 63이 나와요. 63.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입고 되게 좋아요. 사실 이런 거 저 가끔 상가집 갈 때 유용하게 쓰는, 얘네는 언니 사실 거의 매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한 1, 2년 입으면 아무래도 면은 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쌈박하게 입고 버리는, 저는 그런 걸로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청바지에다가 사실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쁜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거 언니들 검정하고 소라색 그리고 이렇게 흰색까지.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면티 언니들 굉장히 프릴 면티 이렇게 봐주세요. 면티는 언니 이렇게 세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원피스는 언니들 네이비하고 소라색하고 두 가지만 나와요. 내가 연한 칼라를 좋아하면 소라색 하시면 되고, 보통 네이비하고 소라색 이렇게 두 가지 칼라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블라우스랑 다르게 원피스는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온다고 참고해 주세요. 얘도 사실 언니 가슴 의미를 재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상. 여기 언니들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가슴 단면이 언니 여기 위에예요. 아몰 자체가 굉장히 많이 파여있기 때문에 아몰 재는 의미는 없어요. 일단은 저도 들어가요. 저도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웬만한 사이즈는 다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요거 밑인데 64예요, 언니. 밑인데. 밑에 여기가 64 이 정도. 여유 있죠. 요 정도까지 내려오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다 맞는 사이즈. 근데 굉장히 마른 언니가 또 이렇게 큰 사이즈 좋아하는 언니도 저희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버핏으로 입는 사람들도 있는가 반면에 이거 만약에 오버핏으로 내가 66이다 그러면 언니들 one 사이즈 입으시면 돼요. 요건 지금 빅 사이즈로 두 번째 사이즈를 제가 가지고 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사이즈 같은 경우는 57, 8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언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언니들 보시면은 요게 언니 두 번째 빅 사이즈 지금 티셔츠도 언니 빅 사이즈로 갖고 온 거예요. 만약에 내가 1번을 하겠다 그러면 언니들 그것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 프릴 자체라든지 뭐 이렇게 안에는 언니 이렇게 시폰이 하나 덧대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약간 블링 블링한 효과 그런 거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겨드랑이 자체 언니 여기 이렇게 됐다는 거 자체가 굉장히 섬세한 부분이죠. 거의 이렇게 잘 안 만들어요. 그냥 귀찮기도 하지만 이런 공정 자체가 다 돈이기 때문에 잘 안 하는데 이렇게 입었을 때 언니들 이렇게 팔뚝 있잖아요, 언니. 이건 7부 팔뚝 생각하면 안 돼. 이거는 그냥 반팔인데 밑에까지 약간 치렁치렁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굉장히 좋아요. 네이비죠. 네이비 린넨이라서 시원하게 입으시기 좋은 라인들. 요건 언니들 소라색. 사실상 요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사이즈 왜 큰 거 기다려. 나보고 맨날 언니가 입는 거 뭐예요? 이런 거 저는 이런 거 입는 거예요. 굉장히 예쁘고 막 순화지고 이런 블링 블링한 거 입고 싶지만 사이즈가 안 되니까. 근데 요것도 언니 마찬가지로 저렇게 바지 있잖아요, 언니. 내가 이게 입으면은 한 요 정도 올라갈 거예요. 종아리 정도 언니. 그러면 또 여기다가 이너 이렇게 입으면 또 블링 블링한 효과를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언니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속티는 지금 제가 소라색인데 이게 막 짙은 소라색이 아니야 언니. 그래서 이렇게 또 원피스가 짙은 소라색으로 나와서 같이 그냥 소라색으로 이렇게 코디해 놓은 거예요. 프릴도 언니들 컬러가 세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편안하게 고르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주머니 언니 옆선에 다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너 받쳐 입어도 되게 예쁘는 게 이렇게 트임 있는 것들 있죠 언니. 이런 트임 있는 것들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제가 오늘 바지 검정색 입었잖아요 언니. 이런 거 언니들 컬러감 막 꼭 내가 이거를 겨자색을 입었으니까 뭐 노랑이나 이런 색을 입어야 된다, 그렇게 굳이 편견을 안 가지셔도 돼요. 그래서 언니들 내가 그냥 이렇게 밝은 색이어도 파랑색 입을 수 있고 뭐 흰색도 입을 수 있고 컬러는 얼마든지 가능하세요. 이렇게 언니들 흰색에 입으시면은 좀 더 밝은 밝은 느낌이 이렇게 또 살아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 내가 언니들 하기 나름이에요. 이런 것들도 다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원피스 언니들 빅사이즈 이렇게 심플한 거 원하신 언니들 완전 추천드려요 언니들. 빅사이즈 언니 이거 진짜 특별하게 가지고 온 라인이에요. 왜 저 입으면은 맨날 언니들이 물어보니까 그래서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완전 추천드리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빅사이즈는 요렇게 언니들 원피스랑 프릴 가지고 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해요.